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참 놀라운 일이죠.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 말씀 한마디로 온 우주와 우리 모든 인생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고 종국에는 심판하실 그 하나님 안에 우리가 들어가 있고 우리 안에 주님이 계십니다. 우리가 교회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교회입니다. 자, 이런 건물로 지어진 예배당에 늘 우리가 교회 이름으로 모여서 신앙생활 하는데 이 삶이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것이 너무 신기하고 놀랍습니다. 그야말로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는 이 땅에 세워진 이단이 아닌 이상 모든 세워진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는 그러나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는 완전한데 조직을 이루고 있는 영적 공동체인 교회는 큰 교회든 작은 교회든 완전하지 않습니다. 늘 진리가 선포되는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교회 안에도 보십시오. 결점들이 많습니다. 모순들이 왜 그렇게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갈등들이 난무합니다. 세상은 그런 것이 아니라 가정도 그렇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바라봤다가 웬걸 교회도 세상처럼 답답하고 교회마저도 알고 보면 나 자신을 속박하는 곳이라는 생각이 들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한 구절 이 말씀이 우리에게 새로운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노아 시대에 대홍수가 일어났지 않습니까? 교회를 다니지 않는 교회 밖의 불신자들도 노아 홍수 이야기는 대부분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 고대 사회 때, 노아 시대 때 대홍수가 일어났을 때 어떤 사람들이 구원을 받았습니까? 방주에 들어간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참다가 참다가 안 되어 가지고, 다시 말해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이 세상에 가득한 악을 심판하시려고 하늘의 문을 여시고 땅의 모든 입을 여시사 위아래로 그냥 막 물을 퍼부었습니다. 세상을 물로 심판하시려고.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구원받는 자가 있더라 이겁니다. 누구죠? 하나님께서 설계하시고 지으신 방주 안에 들어간 사람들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몰라요. 근데 여러분 아시잖아요. 방주 안에 환경은 어떤 것입니까? 사람이 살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그야말로 사막과 같고 광야와 같습니다.
여러분, 말이 사막이고 광야지 그런 곳은 사람이 살 수 있는 곳이 못 됩니다. 그 누구도 살 수 없습니다. 입을 것도 없고 먹을 것이 없고 누릴 것이 없는데 어떻게 산단 말입니까? 온 세상이 심판을 당할 때 방주를 하나님이 예비하셨지만 그 방주 안에 들어간 사람들은 살았지만 그러나 방주 안의 환경은 절대로 사람이 사람답게 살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세상의 모든 짐승이 다 들어가 앉아 있는데 첫날 만날 그 해를 수 없는 짐승들이 울어 제끼는데 또 사제끼는 똥 냄새며 모든 먹어야 될 것들 동물들끼리 막 싸우기도 할 거고 말이죠. 그 칸칸마다 그 엄청난 생명들이 가득가득 들어가 있고 방주는 흔들어 제끼고 말이죠. 어떻게 삽니까? 그죠? 방주 안의 환경은 사람이 살 수가 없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오늘날 그리스도인의 삶의 현 주소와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놀라운 은혜가 있습니다. 놀라운 진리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주 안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 어떻다는 거죠? 구원받았다는 거예요. 방주 안의 환경은 정말로 기가 막힙니다. 살 수가 없습니다. 그 찌들린 냄새며 끊이지 않는 소음에 여러분 그 무서운 동물들도 가득가득 들어있는데 뱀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뭐 바퀴벌레도 있을 거 아니에요. 뭐 어떻게 삽니까 사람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주 안에 들어가 있는 가족들만이 구원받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방주는 은혜의 장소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간섭하시니까. 아시죠? 방주에는요 물살을 자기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는 방향키가 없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운행해 나가시는 배인 거예요. 하나님이 설계하셨잖아요. 놀라운 신비입니다. 하나님이 간섭하시는 곳이 방주입니다. 그래서 살기는 어려워도 그 안에 들어가 있어야만 살 수 있는 은혜의 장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주는 복받는 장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될 마음과 태도가 무엇인가 하면 이런 방주를 예비해 주신 모든 곳에 심판이 떨어지지만 그래도 구원받기로 작정된 자는 구원해 내시는 우리에게 방주를 주시는 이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마음으로 평생 나로 섬기게 하시는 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나는 떠나지 않을 것이다. 이 자세가 심판이 난무한 현실 속에서도 구원받기 위하여 방주 안에 들어간 사람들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지금 우리가 속한 교회는 내가 원해서 다니는 것이 아니고요. 큰 교회든 작은 교회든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신앙의 터입니다. 사명 따라 여기에서 우리가 사는 거예요. 저 같은 목회자나 성도님들 여러분이나 다 똑같아요. 특별히 작은 교회는 더더욱이나 우리에게 주신 사명의 자리입니다. 근데 누군가는 힘들다고 이런저런 이유로 떠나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뜻이 아닙니다. 그런 자를 우리는 불쌍히 여겨야 되는 거예요.
방주를 떠나면 죽어요. 물에 빠져가지고. 방주 안에 환경이 힘들다고. 하지만 힘들어도 기어코 방주 안에 있으면은 나중에 무지개를 보는 겁니다. 결국에는 비가 그치고 새로운 땅에 발을 딛게 되는 것입니다. 은혜의 장소고 복받는 장소고 하나님이 간섭하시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로 그리스도 몸된 교회에, 나에게 맡겨주신 교회, 나로 다니게 하시는 교회, 나로 등록하여 평생 섬기게 하시는 교회, 이 교회를 나는 예수 이름으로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이십니까? 네. 이게 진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가장 기본적인 신앙 고백이죠. 아무리 교회 공동체가 말 많고 탈 많아도 그러나 그곳에 누가 계십니까? 누가 핸들링 하시죠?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이 믿음으로 오늘도 우리는 입에 단내를 내면서 아이고 아이고 하면서도 이 새벽에도 계단을 성큼성큼 올라서 예배당에 나오는 것입니다. 내가 왜 이러고 사나, 여밖에 없나, 그런 생각 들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러나 나를 구원하시는 곳이 바로 내가 속한 이 신앙의 터입니다. 주님이 다스리고 계시는 것이죠. 방주 안이 답답하게 느껴질 때가 많지만 그러나 그 방주 안에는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때로는 교회 생활이 버거울 때, 교회 안의 성도들이 때로는 보기 싫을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 우리의 영안이 열려서 방주 안에 여전히 가득한 하나님의 은혜를 볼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를 위해서 오늘 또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방주의 운전은 노아가 하는 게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교회 공동체는 아무리 말 많고 탈 많아도 이단이 아니라면 그 교회의 삶은 여러분 성도의 삶에 유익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 기도에는 우리에게 여러분 교회를 주시고 우리 주변에 믿음의 동지를 주신 것에 감사의 기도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깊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한날도 구원받은 이 방주의 기쁨을 가지고 이 하루를 잘 살아내시는 방주 안에서의 하나님 나라의 삶, 저와 여러분의 새벽 성도님들의 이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